비판이 높았습니다. 특히 윤 전 대통령이 파면된 지난 사 일 이 위원장이 위촉한 방송평가위원 일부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김태규 부위원장을 포함한 위원 아홉 명에는 티비조선 에디터 출신의 손형기 씨도 포함됐습니다. 지난해 총선 선거방송심의위원 시절 손 씨는 한 지상파 방송사가 김건희 특검이란 표현을 하는 과정에서 이름 뒤에 여사나 씨를 붙이지 않았다고 문제 삼았습니다. 실제 해당 프로그램에는 행정지도 단계인 권고가 의결됐습니다.
본인이 호위무사가 아니라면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명확한 자기 입장을 밝히시기 바랍니다.
방통위 재허가 심사 대상은 지상파 삼 사 등 열두 개 방송사업자와 백사십육 개 방송국입니다. 재허가를 받지 못하면 일 년 유예 뒤 방송 송출이 아예 금지됩니다. 방통위는 이번 주 안에 평가서 작성과 의결까지 마무리하는 걸 목표로 속도를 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던진 관세 폭탄에 전 세계 증시가 대공황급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당장 증시 폭락뿐 아니라 물가 급등과 경기 침체 우려까지 제기되면서 공화당에서마저 걱정하는 목소리가 나오는데도 트럼프 대통령이 물러서지 않을 것처럼 행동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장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블랙 먼데이는 아시아에 먼저 찾아왔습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가 폭락한 데 이어 월요일 장이 열리자마자 아시아 각국의 증시는 쓰나미처럼 차례로 무너졌습니다. 특히 중화권 시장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홍콩의 항생지수는 장중에 십삼 퍼센트 이상 폭락하면서 이만 포인트가 붕괴됐고 중국 상해종합지수와 일본 니케이 지수는 오늘 하루만 칠 퍼센트 넘게 무너졌습니다. 대만 증시도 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유럽 증시도 급락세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꿈쩍하지 않고 있습니다. 기자가 주가 폭락을 어느 선까지 받아들일 수 있냐고 묻자 바보 같은 질문이라고 면박을 줍니다.
I, I think your question is so stupid. I, I don't want anything to go down. But sometimes you have to take medicine to fix something.
미국이 무역으로 엄청난 손해를 보고 있고 이를 해결할 치료제는 관세뿐이라는 겁니다. 공화당 내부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지만 트럼프는 관세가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 금방 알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오히려 시장의 우려는 신경 쓰지 않는다는 듯 주말 골프장에서 티샷을 날리는 영상까지 올렸습니다. 참모들은 일제히 방송에 나와 관세 정책 옹호에 나섰습니다.
Believe that President Trump's tariffs.
재무장관은 증시 폭락이